안녕하세요. 머든공작소의 머든쌤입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도 아빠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냈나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좋은 추억으로 기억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선생님이랑 그 과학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과학을 꼭 해야 될까요? 과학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탐구하고 실험도 하고 그런 과정을 꼭 해야 할까요? 해야 됩니다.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지금 너무 덥고 해서 아이스크림도 사 먹고 그리고 젤리나 또 시원한 탄산음료, 어, 그런 것들을 먹을 기회가 많아졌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먹거리들을 먹을 때, 그런 간식을 먹을 때 너무 많이 먹어서 배탈 난 적은 없나요? 아이스크림 먹으면 너무 시원하죠. 너무 시원하고 이 더운 여름 아이스크림 없이는 견뎌내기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시원한 음료수, 차가운 물, 그렇게 여러 가지 마실 것들, 먹을 것들을 우리는 즐겨 먹게 돼요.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이 나거나 장염에 걸리거나 식중독에 걸리거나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과학으로 생각하는 연습을 한다면 우리는 좀 더 건강하게 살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너무 덥다고 차가운 음식만 먹지 말고 가끔씩 따뜻한 차를 한 잔 먹는다 했을 때 우리 몸이 어떨까요? 우리 몸은 우리 몸의 적정 온도를 유지하면서 몸속 장기들이 좀 더 편안하게 활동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계속 찬 음식을 먹게 된다면 우리 몸이 꽁꽁 얼어붙게 되는 거예요. 우리 몸의 체온은 몇 도인가요? 삼십육 점 오 도죠. 하지만 그 온도가 너무 내려가면 몸속의 장기들이 정상적으로 활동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찬 걸 너무 많이 먹으면 이 장기들이 꽁꽁 얼어붙어서 움직임이 줄어듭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 곳곳으로 이동해야 될 영양소들이 제대로 소화되지 못하고 건강하지 못한 형태로 밖으로 배출되는 거예요. 그것이 설사라든지 구토라든지 그렇게 다양한 형태로 몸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몸이 좋아하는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을 적당한 온도로 먹게 되면 좀 더 건강하게 살 수가 있어요. 오늘 우리가 알아볼 내용은 혼합물과 화합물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혼합물은 뭘까요? 자, 혼합물은 우리 친구들이 자주 먹는 것들 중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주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주스 속에는 어떤 물질들이 섞여 있을까요? 자, 오렌지 주스의 예를 들어 볼게요. 오렌지 주스는 오렌지 과즙과 물도 들어있을 거고요. 그리고, 어, 맛있어야 되니까 설탕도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 이외에 기타 등등 다양한 물질들이 섞여 있어요. 자, 그런데 이 혼합물의 특징은 말이에요. 각 물질들의 성질이 그대로 있다라는 거죠. 자, 오렌지 주스에는 오렌지가 주 원료로 되어 있죠. 그래서 오렌지의 그 맛과 특징이 잘 살아있어요. 그런 것들이 두 가지 이상의 물질이 섞여 있는 것, 그것을 혼합물이라고 얘기합니다. 주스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음, 먹는 거 중에서 설탕물, 또 꿀물, 꿀물은 꿀과 물이 섞여 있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아이스티! 여름에 시원한 아이스티 많이 먹죠? 아이스티 가루와 물이 섞여 있습니다. 그 가루에는 설탕이 엄청 들어가 있습니다. 설탕 많이 들어간 음식은 되도록이면 안 먹는 게 좋아요. 단 음식을 많이 먹게 되면 어떤 문제가 일어날까요? 제일 먼저 충치가 생기겠죠? 또한 혈액을 끈적끈적하게 만들게 돼서 온몸으로 영양소를 전달하는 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심각해지면 다양한 질병이 생깁니다. 지금 혼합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각 물질의 성질이 그대로 있고 두 가지 이상의 물질이 섞여 있는 것. 그 물질의 형태는 다양해요. 고체, 액체, 기체. 세 가지 물질 중에서도 혼합물을 우리는 찾을 수가 있어요. 섞여 있다고 하면은 각각 하나씩 따로 분리할 수도 있어요. 가장 쉽게 혼합물을 분리할 수 있는 방법은 크로마토그래피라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종이를 이용한 크로마토그래피가 아주 쉽고 가격도 저렴해서 많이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오늘 준비한 재료도 종이를 이용한 크로마토그래피를 같이 우리 친구들이랑 해볼 거예요. 종이를 이용한 크로마토그래피는 어떤 원리로 분리, 분해가 되냐면요. 모세관 현상 때문에 용매가 시료를 통과해서 올라가는 속도 차이에 의해서 각각 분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물 같은 액체가 머리카락처럼 가느다란 통로를 모세관이라고 해요. 예를 들면 식물이 뿌리를 통해서 물을 쭉쭉 빨아들여서 줄기로 이동하고 그 다음에 잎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작은 관 다발이 존재하죠. 그 속으로 물이 그 속으로 물이 이동을 하게 되죠. 작은 관을 통해서 모세관 현상이 일어납니다. 좀 이따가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관찰해 볼게요. 자, 그렇다면 화합물은 뭘까요? 혼합물은 자기 성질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두 가지 이상이 섞여 있는 것을 혼합물이라고 하는데요. 화합물은 무엇일까요? 화합물은 두 가지 이상의 원자로 이루어진 물질.
예를 들면 물을 생각하면 돼요. 자, 물은 어떻게 생겼냐? 수소 두 개랑 산소 한 개의 원자가 만나서 전혀 다른 물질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우주 여행을 갈 때 물은 너무 무겁잖아요. 그래서 산소와 수소를 가져가서 물을 만들어서 먹는다는 얘기 들어봤나요? 두 가지 이상의 원자로 이루어진 물질. 원자는 한 가지 성분으로 이루어진 순수한 물질을 의미하는데요. 더 이상 너무 작고 작은 단위여서 분해되지가 않아요. 그런 원자가 두 가지 이상, 두 개 이상이 결합이 되면 화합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화합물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원자에는 수소, 산소, 탄소, 오존 이런 작은 단위의 순수한 물질을 원자라고 해요. 자, 그러면 앞에서 우리가 혼합물도 분리할 수가 있다고 했는데 화합물도 분리할 수가 있을까요? 화합물도 가능합니다. 또 높은 온도로 가열을 하거나 전기를 이용해서 분해가 가능합니다. 쉬운 방법은 아니겠죠? 오늘 우리가 해볼 것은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이에요. 아주 쉽게 할 수 있죠. 좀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볼게요. 자, 그렇다면 혼합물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선생님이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 가, 여러 가지 혼합물을 소개해 줄게요. 우리 친구들 집에 냉장고 속에도 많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거, 자, 선생님 네 가지 준비해 봤어요. 커피. 커피는 뭐가 섞여 있나요? 커피콩과 물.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되어 있고요. 어, 커피 종류에 따라서 설탕이 들어가기도 하고 우유가 들어가기도 하고 초콜릿이 들어가기도 해요. 그런 것들 다 혼합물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시멘트 한번 얘기해 볼게요. 우리 건물을 지을 때 자갈, 모래, 물을 이용해서 우리 시멘트를 벽에 바르잖아요. 시멘트도 혼합물입니다. 두부는 어떻게 만들어지나요? 콩으로 만들죠. 두부의 맛을 생각하면 그 콩으로 만들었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아주 고소하죠. 그리고 꼭 필요한 게 간수가 있어요. 소금을 얻을, 소금을 얻을 때 소금을 자루에 담아서 보관하면 소금에서 물이 나옵니다. 그것을 간수라고 해요. 다양한 바다 물질들이 액체에 녹아서 나오겠죠? 그 액체를 간수라고 하는데 두부를 만들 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두부도 화합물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된장찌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된장찌개에 어떤 것들이 들어가죠? 된장이 당연히 들어가고 두부, 호박, 양파, 감자 등등등 고기를 넣을 수도 있고요. 다 각자 자기의 각각 들어간 재료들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기 성질을 잃어버리지 않고 두 가지 이상이 섞여 있는 물질들을 우리는 혼합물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화합물은 어떤 것이 있는지 같이 살펴볼게요. 대표적인 화합물은 물이 있어요. 우리 물은 매일같이 먹죠. 아침, 점심, 저녁 자주 먹으라고 해요. 물은 어떤 모습일까요? 자, 수소 두 개, 산소 하나가 만나서 전혀 다른 물질이 됩니다. 자기 성질을 잃어버리고 전혀 다른 모습으로 결합된 물질을 화합물이라고 해요. 대표적으로 물을 얘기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는 산소 두 개, 탄소 하나가, 하나가 만나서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죠. 그 이외에도 에탄올, 아세톤, 아세톤, 매니큐어 지울 때 사용하는 물질이죠. 이것도 다 화합물에 들어갑니다. 자, 혼합물과 화합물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아빠와 함께 우리 집에 있는 혼합물은 어떤 것이 있는지 같이 찾아보는 시간 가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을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 거예요. 아주 쉽답니다. 준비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선생님이 보내준 사인펜 다섯 개가 있어요. 그리고 나무 막대 두 개, 종이컵 두 개, 그리고 이렇게 종이, 종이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엠앤엠즈 초콜릿이 준비되어 있고요. 종이 접시 선생님이 보내줬죠? 자, 그걸 이용하고요. 그리고 물이 필요합니다. 물 많이 안 필요해요. 자, 그럼 첫 번째 사인펜을 이용해서 종이에 점을 찍어줄 거예요. 자, 종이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같은 위치에 점을 찍어주는 게 중요해요. 선을 그려줘도 좋은데 우리는 점을 찍어볼 거예요. 자, 종이 하나에 자, 끝부분, 끝부분에 점을 찍어주세요. 선을 그려줘도 됩니다. 어, 우리 점도 찍고 선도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해줬어요. 점 찍고 선 찍었어요. 선 두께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 실험은 자, 이 사인펜 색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종이에다가 표시를 해줬으면, 자, 이번에는 종이컵을 준비해주세요. 칼집이 나 있는 부분을 마주보게 컵을 세워주고요. 자, 그리고 나무 막대에 종이를 붙여줍니다. 자, 나무 막대를 종이컵에 끼워주세요. 자, 이제 이 종이 끝 부분을 물에 담가줘야 됩니다. 종이가 혹시 바닥에 닿지 않는다면 종이컵을 좀 잘라주세요. 어, 저도 좀 길이가 짧네요. 키가 맞는지 잘 확인해주세요. 자, 종이를 가지런히 맞춰주세요. 살짝 바닥에 닿게 해주고요. 자, 이제 물을 부어보겠습니다. 자, 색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 종이는 고정되어 있죠? 그래서 고정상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동하는 색. 자, 요 색들이 용매인 물, 물의 이동을 통해서 점점 점점 색이 분리되고 있어요. 자, 첫 번째 거는 검은색, 두 번째 거는 갈색, 그리고 세 번째 거는 핑크색, 그리고 네 번째는 연두색, 그리고 다섯 번째는 자, 주황색입니다. 자, 보이나요? 오, 주황색에서 지금 노란색이 분리되고 있어요. 그리고 연두색에서는 음, 파란색도 보이네요. 오, 검은색 한번 보세요. 검은색은 파란색이 보이고요. 또 어떤 색이 보일까요? 자, 기다려 봅시다. 핑크색은 진행이 안 되네요. 와우, 너무 예쁜데요? 자, 시간이 지나면 좀 더 확실하게 색이 분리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진행할 수 있게 그대로 두고요. 자, 이번에는 엠앤엠즈 초콜릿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갈색이 있고요. 갈색, 녹색, 파란색, 그리고 붉은색 있고요. 자, 여기도 다 색소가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 지금 크로마토그래피로 분리되고 있는 이 사인펜 색이랑, 자, 여기 엠앤엠즈에 들어있는 요 색소랑 한번 비교를 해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녹색이랑, 음, 비교할 수 있는 게 녹색, 갈색, 붉은색. 요거는 우리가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싫어요.
선생님이 종이 접시 큰 거를 보내줬는데 일자로 정렬한 다음에 진행하시면 돼요. 선생님은 좀 작은 접시를 준비해봤어요. 자, 그럼 여기에 또 물을 부어볼게요. 살짝만 잠길 정도로. 자, 이제 이렇게 기다립니다. 자, 이렇게. 음, 와우. 오, 너무 예쁜 색이 만들어지고 있네요. 오, 와, <gasps> 너무 예뻐요. <laughs> 여기 엠앤엠즈의 색소는 거의 단일색으로 보이네요. 좀 더 기다려 볼게요. 자, 종이에서의 변화를 보면, 자, 이 녹색 있죠? 녹색은 아까 노란색이 보였었어요. 노란색, 파란색도 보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다섯 번째 주황색을 볼까요? 주황색은 붉은색과 노란색 두 가지 색이 보이네요. 어, 여기 검은색도 한번 볼게요. 검은색은 파란색, 어, 파란색, 녹색, 붉은색도 보이고요. 색이 가장 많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갈색은 붉은색 보이고요. 붉은색, 노란색, 또 어떤 색이 보이나요? 최소한 세 가지 이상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핑크색은, 음, 조금 핑크색은 잘 모르겠네요. 우리 친구들 핑크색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자세히 아빠랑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이 녹색이 가장 멀리 가네요. 와, 엠앤엠즈는 어떻게 됐나요? 오, 난리가 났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은 종이 접시, 큰 접시에 해서 좀 더 관찰하기가 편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우리가 과학 활동을 하는 것은 건강하고 안전하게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지혜로운 생활을 할 거라고 선생님 믿을게요. 오늘 아빠와 과학놀이 다섯 번째 시간 혼합물의 분리를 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아빠와 함께 좋은 시간이었길 바라면서 이 시간 마쳐야 되는데요. 너무 슬퍼요. <laughs> 크로마토그래피를 진행을 하려면 필요한 것들이 용매가 필요하고요. 우리는 오늘 물을 용매로 이용을 했어요. 그리고 시료, 혼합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혼합물로 사용한 것은 사인펜이에요. 사인펜에 여러 가지 색을 시료로 이용을 했어요. 그래서 그 시료가 물을 이 시료를 통과하면서 올라가는 속도 차에 의해서 이렇게 각각 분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혼합물과 화합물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알아봤는데요. 이 사인펜 말고도 집에서 찾아볼 수 있는 혼합물은 뭐가 있을까요? 아빠와 함께 얘기 나누면서 어떻게 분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같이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만나기로 약속하고 선생님은 머든 공작소를 지키고 있겠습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선생님 찾아주세요. 이것으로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들 수고하셨어요.